자, 반갑습니다. 김기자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장 두산에너빌리티 함께 같이 보실 거고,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가 장 초반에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줬지만 다시 어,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러한 박스권 라인을 횡보를 했을 때 많이 불안하고 약간의 초조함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자, 전고점 칠만 사천백 원을 찍고 이러한 조정 단계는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현재 악재가 있습니까? 절대 없고, 여러가지 호재거리와 이슈거리가 이 방향성을 제대로 잡고 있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일 차 파동 후에 다시 한번 조정 단계에서 이 차 파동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 이십오일날 이 한미, 어, 정상회담에서 이 원전과 이 조선 섹터에 대한 부분을 언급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자, 원전의 대장주가 두산에너빌리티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 파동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자, 일 차 파동이 있으면 조정 단계는 당연시 나오주고 그 부분 물량들이 세력들에 의해서 어, 개인 여러분들의 물량들을 털어내고, 자, 다시 한번 상승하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겁먹고, 어, 투매 물량 던지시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이 낮은 가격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찾아온 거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호재거리와 어, 이슈거리, 방향성, 자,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자, 마지막에 여러분들한테 선물도 준비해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현재 이 저점 라인을 점차 점차 높여가는 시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물량들에 대한 부분 소화를 시키고 그 부분 쏘아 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어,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분봉으로 보시면 엄청난 하락분을 만들었던 부분이 있겠지만 다시 한번 육만 오천 원 라인선을 지켜내면서, 어, 지지하고 있는 부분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점 집중하고, 어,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월봉으로 보셔도 엄청난 상승분이 있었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오랜 기간 이 박스권을 횡보한 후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줬고, 자, 과거에도 일 차 파동 후에 조정 주고, 자, 이 차 파동 조정 주고, 자, 삼 차 파동으로 갔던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자, 십사만 육천 원을 찍었던 두산에너빌리티이기 때문에 과거에 있는 두산보다, 자, 현 시점 두산에너빌리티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높고, 자, 이 에이아이 시대로 가고 있는 시점에서 데이터 센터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자, 많아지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전력난에 필요한 게 원전이고 이 에스엠알입니다. 자, 이 에스엠알과 원전을 어, 지키고 있는 게 바로 이 두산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미래지향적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자, 과거에 십사만 육천 원보다 더 높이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 훌쩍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고, 자, 강남의 건물도 어, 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절대 이 낮은 가격에서 다시 한번 수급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은 이 세력들에 의해서 이 개인 여러분들의 물량들을 털어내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절대 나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자, 물량을 던지는 시점이 있으면 다시 한번 들어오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외인들의 이 개인 여러분들의 물량들을 털어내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자, 사 거래일 정도 매도하는 모습이 나와줬고, 자, 그 부분에서 어, 조정 구간 이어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시고 이 부분에서 절대 나가시면 안 된다라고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게 이 지지라인을 깨고 하락 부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지금 구간이 고점 라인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 주가를 끌어내리려고 했다라면 자, 거래량도 동반되면서 그 부분 하락세로 이어져야 되는데, 자, 거래량이 많이 어, 점차 점차 내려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겁먹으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뉴스 한 개 같이 보시면 이 글로벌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이 두산과 빌 게이츠가 손을 잡고 이십이조 원의 시장을 어, 직격을 한다라고 뉴스가 났습니다. 자, 특히 이 에이아이 산업 확장으로 데이터 센터 전력이 사용량이 급증을 하면서 기존 전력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렵다라는 어, 전망이 나오고 주고 있습니다. 자, 정부가 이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에서 대형 원전 이 기와 이 소형 모듈 이 에스엠알을 일 기를 신규 도입하겠다라고 박은 것도 이러한 배경에서 나오고 있고, 이 에스엠알은 기존 대형 원전 대비 어, 건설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어, 도심 인근에도 설치할 수 있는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안정성도 높습니다. 자, 비용도 엄청나게 어, 내려가는 시점이고, 이런 차세대 원전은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두산이죠. 자, 두산은 이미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원자로 증기발생기 같은 핵심 장비를 공급해왔고, 자, 뉴스케일과 엑스에너지 그리고 빌 게이츠가 세운 테라파워 같은 글로벌 에스엠알 기업들과 어, 손을 잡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기술 보유 차원을 넘어서 이 글로벌 이 에스엠알 파운드리라는 개념을 연간 이십 기까지 생산 가능한 체제를 구축하고 있다라는 어, 계획까지 세우고 있고, 이미 테라파워 첫 이 에스엠알 사업에도 주기기 공급을 하는 계약을 따냈고, 앞으로 육십이 기 수주까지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장은 성장성이 굉장히 분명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올해 전세계 이 에스엠알 시장 규모 약 십조 원에 어, 삼십사 년에는 이십이조까지 늘어날 전망이고, 자, 두 배 넘게 성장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아시아와 태평양 지역 성장률은 전 세계 평균보다 더 높습니다. 자, 정부도 이십팔 년까지 한국형 이 아이에스엠알 개발해서 자, 삼십오 년에서 삼십육 년까지 가동 목표를 하고 있고, 두산이 국내외 동시에 기회를 잡을 수 있고, 정리하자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정부 정책에 의한 수혜주, 그리고 빌 게이츠와 어, 테라파워와 협력으로 글로벌 기술 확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미래 중장기적으로 보셔도 두산에너빌리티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조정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 다시 한번 비중을 조금 낮추고 매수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절대 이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수직으로 올라가는 주식 있으면 좋겠지만 이러한 조정 흐름 속에서 주가 끌어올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통해서 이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을 제대로 잡으셔야지 이 수익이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드시는데, 이 부분 잘 모르시니까 도움 드리려고 영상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재명 대통령이 이 전기료를 오를 수밖에 없다, 수백조 재생에너지 투입 어, 전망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전기요금이 오를 수밖에 없다. 이 발언이 단순히 이 경고가 아니라 구조적인 현실을 반영하기 때문에 정부는 삼십오 년 탄소 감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 재생에너지 설비를 지금보다 이 네 배를 가까이 늘려야 하는데, 해상풍력 일 기가 단지 건설에 육십칠조 원에 들고 자, 삼십 년까지 목표한 십사 기가와트만 해도 자, 백조 원이 넘는 돈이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이에스에스 구축과 이 송배 전망 확증에 수십조 원에 추가로 투입할 수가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이 태양광 그리고 해양풍력 같은 재생에너지가 아직까지는 원전 대비 발전 단가 삼십육 배나 비쌉니다. 결국 국민이 부담하는 전기요금이 오를 수밖에 없고, 이 상황에서 비용 절감 에너지, 즉 이 원전과 이 에스엠알이 현실적인 대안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여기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가 미래지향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나가시면 안 되고, 이 부분 자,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서 절대 나가시면 안 된다라고 자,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십만 원대까지 훌쩍 갈 수 있는 두산에너빌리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서 나가시면 자, 미래적으로 보시면 어, 아, 저때 어, 들어갔어야 되는데 저때 팔지 말았어야 된다라는 후회를 하신다 라고 보시면 되고, 나중에 후회를 하시면 아무 쓸데가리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서 절대 어, 나가시면 안 된다, 매도하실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고 영상 제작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어, 경험 한번 해보고 싶고 수익을 한번 극대화 한번 해보고 싶다, 이 물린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 매도 타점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자, 위에 자, 위에 제 개인 번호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어, 팔육칠육에 일일공오 번으로 두산에너빌리티의 두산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얼마 원에 사야 되는지 얼마 원에 팔아야 되는지 이 타점과 그리고 대응 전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산에너빌리티가 재료와 그리고 이슈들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위에 자, 개인 번호로 팔육칠육에 일일공오 번으로 두산에너빌리티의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 마지막에 이 선물도 준비해드렸다라고 했는데, 자, 이 선물 한번 자, 소개하면서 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 줄 갖고 있으면 열 줄 주는 이 무상증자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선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상 목표 상승률은 삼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로 수익을 볼 거고요. 자, 보유기간은 한 달에서 두 달 내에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들 겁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무상증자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선물 드리고 있는 시점이니까 한번 도움받고 한번 경험 한번 해보셔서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그러면 팔육칠육에 일일공오 번으로 이 무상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바로바로 이 무상증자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손실 복구 프로젝트도 여러분들한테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모든 자료와 정보들, 어, 타점 대응 전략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초가 급등하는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자, 물렸다, 어떠한 종목도 물렸다라고 하시는 분들, 아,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약간 진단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시점이니까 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팔육칠육에 일일공오 번으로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물린 종목이라든지 시초가 급등하는 종목들, 이 모든 자료와 정보들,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러한 것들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이 구독자 이벤트니까 구독 한 번씩 꼭꼭 해주시고요. 좋아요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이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진행하고 있는 시점이니까 기회 한번 얻으셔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손실복구 프로젝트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여러분들, 어, 선물 받아가셔가지고 좋은 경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자, 백만 원에서 출발을 하시면 일 개월 뒤 이백만 원, 이 개월 뒤 사백만 원, 삼 개월 뒤 팔백만 원, 육 개월 뒤 육천사백만 원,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들 거고요. 같이 수익을 극대화하셔가지고 어, 오천만 원 여행 다니시고 오천만 원 다시 한번 투자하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러한 기회도 한번 도움 받아보고 싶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드셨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팔육칠육에 어, 하나하나 공오 번으로 어, 도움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여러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있는 시점이니까요. 꼭 한 번씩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 손실 복구 프로젝트, 무상증자 프로젝트, 이 선물들 받아 가셔가지고 좋은 경험 하시가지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